네, G4 20i HMD 다운파이프 작업이 끝났고요. 한 두세 가지 정도 특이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했고요. 첫 번째는 여기 이제 mounting되는 볼트 브라켓짜리인데 기존 볼트를 그냥 사용할 수는 없고 가운데 스페이서를 대고 또 뒤에 와셔를 대서 이렇게 체결을 해야 된다는 점. 근데 그나마 이쪽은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장착이 되는데 왼쪽 운전석 쪽으로 원래 더 브라켓이 있어요. 그래서 영상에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. 이렇게 보면 저기 구멍이 보이시죠? 네, 저 위에 네, 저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은 아예 홀을 맞출 수가 없어요. 여긴데 여기에 구멍과 여기에 촉매의 구멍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어긋나 있어서 이거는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. 수정을 하게 되면 자르고 뭔가 다시 맞추고 해야 되는데 공임이 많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이런 특이사항이 있다는 거 하나는 채울 수가 없어요. 간혹 이렇게 좀 적당히 어긋나 있으면 구멍 홀만 넓혀서 채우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지금 아예 안 맞아서 채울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. 아마 같은 Z4 거, G4 거를 시키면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. 그래서 좀 참고하시고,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HMD 제품을 좀 이래저래 써본 결과 촉매가 있는 타입도 경고등 점등이 안 된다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신 분들이 있는데, 실제로는 한 5대 중에 제 경험으로는 한 2대 정도, 그러니까 30, 40% 정도는 뜨더라고요. 뭐 실제로 저도 그렇게 구매해서 달아줬는데 떠서 HMD에다가 항의를 했더니 뭐 캔슬러를 또 구매를 해라 이렇게 와가지고 저는 그 이후로는 HMD라는 브랜드를 거래를 안 하는데, 너무 좀 이제 불쾌해가지고, 아니 구매하기 전에 경고등이 뜨면 안 된다 해서 충분히 상의를 했고 문제없다 라고 해서 했는데 한 2주 만에 경고등이 떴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은 제가 캡처해서 한번 좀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보시면 너무 황당할 거예요. 다행히 고객님이 좀 이해를 해주셔서 매핑을 하신다고 해서 이해를 해주신다고 해서 넘어간 적이 있는데, 그 이후로는 저는 제가 그래서 직접 구매를 안 해드려요. 뭐 나몰라라 그러고 뭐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달라고 했는데도 뭐 주문하고 장착일까지 한 달 정도 걸렸는데 오래돼서 교체를 해줄 수가 없다, 새 제품으로, 뭐 이런 답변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좀 불쾌감도 표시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캔슬러도 구매를 하라고 또 메시지가 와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그 이후로는 저는 이제 거래를 안 하는데, 여러분들도 촉매가 있어도 경고등이 뜰 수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하시고 이렇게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이상으로 G4 20i HMD 다운파이프 작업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